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는 걸까요? 이쪽에.
오늘은 드레스를 입어보러 갑니다.
드레스요? 어떤 드레스를 입어보실 건가요?
약간 다양하게 입어봐야 무슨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저는 여신 느낌?
<laughs> 아, 여신 좋아하시나 봐요.
저 여신 좋아. 오,
따다다단따. 오,
드레스가 되게 많아요. 여기는 모니카 블랑쉐의 두 번째 브랜드, 세컨 브랜드, 그 슈슈블랑.
모니카 블랑쉬. 세컨 브랜드. 오, 맞습니다.
아, 여기서 입어보는 건가 봐요.
바로 여기.
네.
기대되죠?
네, 무척 기대됩니다. 이게 이게
<laughs> 완전 미인이세요. 미인이시고 일단은 슈슈블랑이라고 하면 좀 너무 라이트한 원피스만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금 스몰 웨딩이나 하우스 웨딩에서도 좀 이렇게 드레시한 느낌, 고급스러움까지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긴팔 슬리브로 준비를 했어요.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조금 all lace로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베어백 포인트까지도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천천히 앞으로 다시 돌아보실게요. 보시면 전체적인 기장감 자체도 많이 길지 않으셔서 지금 구두를 신지 않으신 기장감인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시게 돼도 많이 치렁치렁하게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마음에 드십니까?
약간 몸매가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니, 훌륭하세요. 훌륭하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과감한 느낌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로 도와드릴게요. 다음 느낌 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조금 러블리하기도 하고, 그리고 요새 우리 신부님들이 뭐 스튜디오라든지 하우스 웨딩에서 많이 찾으시는 게 약간 이렇게 퍼프, 약간 이렇게 러플 소매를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비드가 같이 믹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명한 장소에서 예식을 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는 디자인이에요.
음,
음.
음.
어, 천천히 돌아보시면
천천히 여쭤볼게요.
그 백이 굉장히 과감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
오. 자연스럽게 우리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
<laughs>
아름다운
<laughs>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괜찮은 것 같을까요?
음, 저는
일 번.
일 번.
저는 이게 제일 예쁘신 것 같아요. 소재 자체는 도비 실크라고 해요. 근데 보통 이런 스타일을 입고 싶어요 라고 하면 보통 그냥 top에다가 이렇게 원단을 띠로 두르는 그런 형식을 많이
음.
음,
하는데 요거는 일체형 드레스예요.
네.
전체적으로 여기가 조금 스무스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굉장히 좋으실 거고. 음.
세 개 입어봤는데
음.
전 태어나서 처음 입어보는 오프숄더인데.
여태까지 이게 제일 마음에 드나요? 음,
어, 오프숄더. 평소에 잘 안 입으세요?
네.
여름에 이런 느낌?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신부님들이 현실적으로 하우스 웨딩 할 때 이 느낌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여기도 뒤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가봉선도 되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시고 이런 디테일 같은 것들이 되게 좋아요. 음, 이런 디테일이 조금 다릅니다. 음.
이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요 드레스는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가장 많이 대여하시는 가격선이고 가장 좀 합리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기장감도 너무 좋죠. 음, 네, 그래서
완전 부드러워요.
음.
얼굴이 제일 예뻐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오프숄더 되게 잘 어울리시고.
아까 송혜교라고.
이게 약간 송혜교 씨 같잖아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쭉 빼있으면 약간 송혜교 씨 결혼할 때 그런 분위기 나거든요.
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다음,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제가, 제가 송,
아, 이거.
아,
이 포즈를 취해보겠습니다. 됐나요? 하나, 둘, 셋.
오.
오.